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 자, 우리 김씨 자손을 보면 올 해운년이 원체 답답해요. 답답한 게 맞아. 아, 안 답답하면 이상해. 그래서 본인이 어쨌든 <laughs> 또 나오네. 신가물이다. 신을 눌러야 된다. 어?
네.
신의 바람이 있다. 이걸로 구됐어요? 어?
예, 맞아요. 그,
신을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런 부분, 그것 때문에 조리를 잡으셨냐고.
네. 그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죠.
어, 어. 그리고 우리 자손을 보면은 손 내려놓으셨대. 우리 자손을 보면 을축생에 지금 삼재에다가 오월, 오월생이면 올 해운년이 나를 굉장히 답답하게 만들고 누가 됐든 간에 나한테 굉장히 입설구설에 관재수가 비친단 말이지. 올 해운년이 작년부터 어, 본인한테는 그런 수가 굉장히 답답하고 나를 누가 자꾸 찍어 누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옆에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가슴이 답답하다. 어?
예.
어? 관재가 들었다는데 올해.
관재요?
어.
관재가 어떤 말이죠?
관재가 들었다는 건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하든지 법원으로 왔다 갔다 하든지 이런 부분도 있지만 우리 자손아, 응?
예. 네.
어, 사람으로 사람으로 자꾸 싸움이 일어나고 티격이 일어나야 되는 해운년이거든 올해가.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직장 이 우리 울측생 그 김씨 자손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어 내가 남의 직장을 다니더라도 쉽게 뿌리를 내리고 정착을 잘 못한단 말이지.
네. 네.
내 기술로 내 재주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뭐냐면 뭐가 이렇게 붕 떠 있는 상황이야.
네.
자리에 안정을 못하고 붕 떠 있는 상황이라고 우리 김씨 자손이.
네.
어? 맞아요?
예, 맞아요.
어.
삼 년 전에 구슬했는데 처음에는 좀 부모님이 그 충북 제천 쪽 그 기억을 하는데 제가 그분이 하신 얘기가 저희 저 돌아 그러니까 저 태어나기 전에 삼촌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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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분이 객사를 하셨대요.
응.
그분이 저를 자꾸 좀 안 놓아주고, 예, 이거를,
안 놓아준다고 풀어야지 본인이 해결이 된다고 했는데 지금 해결이 됐어요?
예, 저는 안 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받는 느낌.
<laughs> 네, 우리 자손아 올 해운 음, 지금 서른, 서른세, 서른네, 서른다섯, 서른여섯, 그러니까 서른세, 서른네, 서른다섯, 서른여섯 지금 사 년째 지금 본인, 본인이 굉장히 밑으로 지금 꼬라박고 있는 형국이라고.
네,
어? 삼십 대에 들어서면서부터 본인이 더 정, 중심을 못 잡고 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갈팡질팡하는 게 굉장히 많단 말이지.
네, 예.
어? 그래서 직장으로나 사람으로나 어? 그리고 내 몸수로나 자꾸 쳐야 된다고.
예.
어? 어?
아,
그리고 본인을 볼 때 그, 그 삼촌 몫으로 뭐 일을 했다마는 내가 보이는 거는 본인 집안에 어? 그것도 있지만 산을 건들고 화장을 한 거 그 탈로 인해서 더 심하게 본인이 마음을 못 잡고 있는 게 더 크거든. 어?
산을 건드렸나요? 집에서.
산을 건든다는 게 뭐냐면 이만한 산을 건든다는 게 아니라 산소를 어?
예. 네.
묘례를 하든지 어?
네.
이장을 한다든지 멀쩡하게 있던 산소를 화장을 한다든지 이런 걸 말하는 거든 통틀어서.
네. 네. 아, 네.
그게 육, 칠 년 전에 이렇게 한 번 있었어. 다 본인 이십 대 후반에.
예, 할머니 산소를 옮겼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바람이 들어서 본인한테 이렇게 영향이 있어.
예, 예, 옮겼어요.
나는 이 지금 있잖아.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신가물은 맞아 본인이. 그리고 조상한테 감기는 것도 맞고 맞는데 그런 산소의 탈로 인해서 본인이 그때부터 바람이 불었다고. 이십 대 후반부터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에 들어서면서부터 그 바람으로 인해서 여파가 서서히 아래로 내리막길로 타다 보니까 본인이 직성이 안정되다, 안정되지 못하다 보니까 자꾸 직장을 나가더라도 내가 자꾸 뒤집어 엎는 형국이고, 어?
예,
내가 뒤집어 엎는 형국이고, 또 아니면 남으로 인해서 내가 의도치 않게 나가는 형국이고, 어?
예.
자꾸 이게 들쑥날쑥 하니까 본인이 지금 환장하겠지.
그러니까 뭘 하나를 시작하려고 하면 시작 전에는 좀 의지를 다지는데 막상 하면은 예상치 못한 변수가 항상 주변에서 항상 일어나서 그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냥 예, 관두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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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응.
다 그랬어요, 항상.
삼십 대 들어서면서부터 더 심해졌을 거라고.
예, 유독 심했어요.
응.
예, 그냥 그냥 당, 잠깐 하다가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막 해가지고 그냥 나가버리고 나가버리고 예, 그게 좀 예,
응, 응. 응. 심한, 심했지? 삼십 대 들어서면서부터?
그냥 다 그랬어요.
응.
제대로 한 적은 없었어요.
응. 그 할머니 그 산소 만지고 나서 더 했을 거야. 생각을 해봐.
근데 제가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적에 제가 사실 할머니 장례식하고 산소를 아예 몰랐거든요.
응. 응.
왜 몰랐냐면 제가 또 어학연수 중이어가지고 부모님이 저한테 얘기를 안 해줬어요.
응. 응.
와서 그러니까 한국에 귀국하고 나서 산소하고 돌아가신 걸 알게 됐는데 중간에 한번 예, 옮겼었어요.
응. 응. 응.
왜냐면 이유는 모르겠어요, 저는.
응.
근데 아마 지, 집안이 음. 저희 집안이 약간 이북 형 아버지 음. 쪽에서 이복 형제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응.
아니, 제일 큰 형님.
응.
저희가 이복 쪽 집안인데
배달은 엄마, 그 할머니잖아. 배달은, 응.
예, 할머니가 소위 말해서 두 번째 할머니였죠.
응.
그것 때문에 약간 그 싸움도 있었거든요. 뭐 산 싸움도 있었고 재산 싸움도 있었고 막 해가지고 할머니를 이제 별개로 따로 모셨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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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할, 할아버지를 안 모시고 계세요. 지금 현재 할머니만 모시고 계세요.
응, 응.
지금.
그러니까.
네,
그게 산소의 이런 벌전, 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네,
어? 본 할머니가, 그러니까 원 할머니가 계시지만 어쨌든 내가 가정을 이루고 뿌리가 더 많았단 말이지.
예,
자손을 번창시킨 건 본인 할머니시라고.
예, 예, 맞아요.
어? 그 윗대 할머니, 그 본 할머니가 아니라 자손을 번창시킨 건 본인 할머니시라고.
예, 예, 맞아요. 할머니가 자손 제일 많으세요.
응, 응. 그 번창시킨 할머니가 어찌됐든 내가 이 김씨 집안으로 시집을 와서 이 시집 온 게 있잖아.
예.
할머니도 속아서 왔나 봐.
아, 그거까지는 모르겠어요.
어. 할머니는 원처가 있는지 모르고 오셨대.
아,
어? 그냥 자기는 처음 저기 할아버지가 첫 결혼, 결혼인 것처럼 이렇게 돼서 본인 할머니가 이렇게 시집을 와서 사, 이렇게 자손을 번창을 시켰어.
아,
어? 근데 그런 가정을 이루고 내가 할머니가 본 할머니보다 본인 할머니가 더 억척스러우셨단 말이지. 어?
예,
어? 억척스러운 가운데 그 김씨 가정을 일으켜 세웠단 말이야. 할머니가 자손을 성, 자, 자손을 번창시키고 가정을 경제를 번창시킨 건 본인 할머니 들어오고 나서 번창이 됐대.
네,
어? 근데 그 가운데 내가 이 원 산소에 묻힌 게 아니라 산소에 이전을 하고 나서 이 이전 바람으로 본인도 이렇게 자꾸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집중을 못하고, 어?
예,
그리고 안정을 못하는 거, 또 본인 집안으로 이렇게 화장, 어?
예,
화장코도 있고, 어? 이런 데서 발, 업벌전에 삼벌전 이런 게 바람이 불어서 본인한테 이렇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야. 삼촌은 중요하지 않아. 원 할머니가 중요하지. 본인. 어? 본인 할머니 산소이장으로 인해서 본인이 이렇게 맹하잖아.
예.
원래는 똑똑한데 우리 자손이. 어?
그것까지. 예, 네,
어? 맹하잖아. 항상 요즘 보면은 본인이 이게 내가 맞게 하는 행동인가?
예,
어? 내가 이게 잘하고 있는 건가?
예,
어? 전에는 그냥 뭐 한 개, 하나 결심을 하면 그래도 추진을 해나가고 했단 말이야.
네,
이십 대 때까지는. 내가 이거 해, 해야 돼. 그러면 무조건 치고 나갔는데 삼십 대가 넘어서면서부터 어?
네, 네,
스물아홉, 서른부터 본인이 이런 예전에는 치, 밀어붙이던 그런 푸시하던 게 없어졌어.
네, 네, 예, 뭘,
자신감, 솔직히 그냥 얘기하자면 자신감이 많이 사라지고, 그리고 이런 속에서 한 번씩 불이 난단 말이야.
예,
그러다 보면 내 눈에 걸리고 이러다, 이러잖아. 그러면 확 뒤집어 엎어야 돼.
예. 안 그러면 못 견뎌요.
어? 어, 어.
그래, 그게 뭐냐면 이 산의 벌전으로 인해서 원 팩트는 뭐냐, 본인은 그 할머니 산소를 옮기고 나서 그때부터 바람이 불어서 그런 거지 삼촌?
네.
아니야. 삼촌은 뭐 외삼촌?
아니요.
친삼촌?
그러니까 아버지의 동생이요.
응. 삼촌, 삼촌으로 인해서 그런 게 아니라고. 할머니 산소 이장을 하면서부터 본인에게, 본인에게는 이런 탈이 났단 말이지. 그 원 그런 팩트를 잘 빼서, 빼서 일을 했어야지. 지금 그러고 나서 본인 굿했다며 삼 년 전에 굿하고 나서 뭐 좋아진 거 있어?
네. 그냥 좋아진 건 없었어요.
똑같지?
네.
응? 뭐 안정이, 마음이 안정이 된다든가, 예를 들어서 어, 직장의 자리를 좀 편안하게 갖자던가, 아니면 내가 뭘 조그만 장사라도 해보려고 하면 꼭 뭐가 이렇게 아다리가 맞아서 안 되던가.
네, 그냥 항상 다 뒤틀렸어요.
어. 그 원인은 그 할머니, 할머니 억울하게 돌아가신 할머니 내 원자리에 있던 걸 쫓겨난 거잖아, 한마디로.
네.
어?
그렇죠.
얼마나 분해. 본인 집에서 살다가 이유 없이 나가 그러면 좋아? 싫잖아. 그것처럼 똑같은 이치거든. 할머니의 그 자리가 변동이 되면서 우리 김씨 자손이 이렇게 바람이 부른 거야. 어?
아,
그 탈이야. 다른 거 없어. 본인 신 아니고요. 어? 신 가물은 맞는데 신은 아닌데 조상에 이렇게 자꾸 휘둘리니까 그 원인은 그거라고.
네.
어? 다른 거 탈 잡을 거 없고 할머니 그 산소 이장한 거 그 부분을 잘 해결하고 나야 돼.
네.
그 산소 탈 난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그 할머니의 엄마, 엄마는 할머니, 한마는 할머니 그분을 잘 직성을 달래주고 나야지.
네. 네.
나머지 대장이잖아, 할머니가.
네.
대장인데 대장 뒤를, 대장이 앞을 서야지 뒤에 삼촌이 따라가는 거지. 삼촌만 먼저 보내면 어떡해. 가냐고.
아,
응? 가냐고. 대장이 안 가는데. 그 이치라고요.
아, 예.
알겠어요?
네. 네.
어, 우리 김씨 자손아, 자손이 할 일은 내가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그 산탈난 부분을 잘 조리를 잡아야 돼. 아시겠어?
산소를 이장하게 뜻인가요?
산소 탈이 났잖아.
네.
산소를 이장해서 원산소에서 쫓겨났잖아, 할머니가.
네.
어?
네.
그러면 그 산소에 바람이 불어서 본인이 자리를 못 잡는 거야.
네.
어? 그리고 본인 가정으로 자꾸 누가 아프든가 그래야 돼.
예.
어? 이유 없이 아프든가 병을 갑자기 병이 생겨서 병원을 가든가.
예.
어?
예, 지금 작년부터 그래요.
그래. 어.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에 저까지 왔어요.
어. 그 산소의 바람으로 인해서 그런 거니까 구태땀에 그 산소의 탈난 부분을 구슬하고 넘어가야지 본인 집안 가정으로 안정이 된다 소리야.
네. 아, 네.
알았어요? 어? 됐지?
네.
끝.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이 어, 상의를 하시든지 부모님하고 상의를 해서 하시든지 본인이 독단으로 내 부모 살리고자 하시면 독단으로 하시든지 그 부분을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아셨죠?
네. 생각지도 못한 부분을 알게 돼가지고 좀 많이 놀랐어요, 저. 이거는 바로 오늘 얘기, 부모님한테 바로 얘기해드리려고요. 이 부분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 만약에 한다면 예, 한, 다시 여기 와서 올 것 같아요, 제가.